안녕하세요. 저는 육아별 부팀장 진아입니다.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육아별이 어떤 곳인지 간단하게 소개해드릴 건데요. 육아별은 이름에 맞게 서버에 들어오는 뉴페분들의 적응과 케어를 가장 우선시하는 팀입니다. 유적방, 수다방에 계시면 제일 먼저 찾아가서 이야기를 나누거나 같이 게임을 하죠. 다른 그 어떤 팀보다 뉴페분들과 친근하고 싶은 팀이기에 언제든 육아별을 태그해서 불러주세요. 저희가 주로 하는 일이 뉴페분들과 웃고 떠들며 잘 노는 일이기에 뉴페분들과 친해지는 방법이 다들 다양합니다. 여러분들을 꼬시는 각자만의 방법이 있달까요? 다른 사람들과 잘 친해지는 팀이기에 팀 내 분위기는 말해 뭐해겠죠? 다들 차분해 보이지만 장난기도 많고 은근 텐션도 높아 보이스가 비어있지 않는 육아별. 오늘 저희가 같이 할 게임은 품멜 파티인데요. 참여자는 영원님, 하루토님, 폴리님, 치즈님, 승재님, 저까지 총 6명입니다. 이 육아별들은 어떻게 노는지 보러 가실까요?
넘어간당.
죄송한데 내 캐릭터 어디 있는지 안 보이는데 어떻게 해야 돼요?
그 겹치면 너무 헷갈리니까
다들 좀 비켜봐요.
뭐야, 누구 죽었어?
아, 나 이런 거
죽어버렸어.
아, 죽었다.
으악!
한번 갔다.
뭐야, 나도 죽었어?
조심히 가시고.
오!
안녕히 가시고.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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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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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아이고 아이고.
어?
안녕히 가시고.
아니, 로드킬을.
트럭이 많이 아파 보이고.
오.
어떡해.
일로 와버려.
아니, 이럴 거면 밑으로 갔지.
아, 열쇠 감사합니다. 진짜 맛있네요.
본인 거야, 본인 거.
제거 아니에요, 제거 아니에요. 아이고.
조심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폴리님과 사랑에 빠져버렸어.
아이고. 이미 눈이 사랑에 빠진 눈이었어요.
이게 이제 대포가 나오는 위치를 보고, 이게 이제 대포가 나오는 위치를 보고 피하면 아!
이렇게.
아, 저희
네, 알겠습니다.
있는 게
영원님, 영원님 정말?
아이고.
영원님 안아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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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네.
나 좀 살려주고.
반드시 이겨야 돼, 폴리님, 치즈님.
우와.
뭐야, 난이도 왜 처음부터 있는 거야?
아야, 오야.
아파요. 죽었어. 어? 잠시만.
아니.
이야.
이야.
치즈 당첨.
고기방세.
이게 무슨.
치즈야.
사내 단체 줄넘기 같은데 이거 약간.
아유, 이런 운동회는 별로 원하지 않았는데.
아, 네, 믿습니다.
아, 뭐야, 나 어딨어? 내 캐릭터 위치 좀 알려줘봐. 나 어딨어?
나도 죽었어.
폴리님.
야,
오, 나이스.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무슨.
너무 깜짝 놀랐고.
안녕하세요. 전 토끼예요. 그리고 영원님을 좋아하죠.
토끼 물어.
아이씨, 토끼 왜 맨날 나한테 이러는 거야?
영원님이 토끼 풀라고 했기 때문이지. <laughs> 주인 알아보잖아.
원래 제안하는 사람이 뭐든 걸리는
주인을 알아보잖아.
주인을 알아보잖아. 아, 누구보다 빠르게 뒤져가지고.
어?
어잉?
S구나. 오, 저 어디까지 간지 모르겠어요.
진아님 재능 찾았고.
<laughs> 아니 이게 무슨.
입힌 데미지 최다. 레킹볼 워리어즈. 얻은 열쇠 최다.
레킹볼 워리어즈.
레킹볼 워리어즈.
날아가는 거 킹받아.
미니게임 승리 최다.
레킹볼 워리어즈.
레킹볼 워리어즈.
이게 맞나?
이거 어떻게 게임 이거?
깰 수 있어.
나 맞았어.
아.
나 우리 팀한테 맞았어. 난 아무도 안 때렸다고. 나한테 왜 이러냐고.
진짜 맞았어 방금. 어?
재밌었습니다. 육아별 감사합니다.
다들 수고하셨어요.